오, good shot. 오, 이백구십.
자, 슬라이스 나고 거리 안 나시는 분들 연습하는 방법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임팩을 할 때 보면 드라이버 기준이에요. 임팩을 할 때 일자로 맞아야 되는데 너무 슬라이스가 나니까 오른손으로 이렇게 덮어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하면 계속 악성으로 슬라이스가 더 많이 나거든요. 왼쪽으로 한번 가도 끝에 힘이 빠지면 슬라이스가 나고, 어떻게 고치시냐면 이 왼손으로 한번 드라이버로 이런 임팩트 백이 있으면 한번 쳐보시면 좋은데요. 백스윙하고 이거를 원래 치시는 대로 오른손이 릴리스를 해서 치시면 이렇게 많이 치시거든요. 이렇게. 근데 우리가 힘을 쓴다 생각을 하면 어떻게 치실까요? 이렇게 손목이, 손등이 앞으로 나오거든요. 바로 여러분 많이 레슨 영상에서 보신 보잉 동작인데요. 손을 힘을 쓴다. 이렇게 앞쪽. 이렇게 나오겠죠. 근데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이 하는 동작은 뒤에서 손이 뒤에 많이 있어요. 이게 힘을 받는 동작이에요. 물론 이때 헤드가 열리면 안 되기 때문에 손목을 살짝 손등을 이렇게 감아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몸 쓰는 거는 크게 신경 쓰지 마시고 어드레스만 잘한 상태에서, 자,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손등만 왼쪽 허벅지를 지나간다 생각하시고 공을 쳐주시는데 이 왼손 등을 이렇게 닫아 주셔야 돼요. 자, 요 동작을 하시면 손을 일부러 릴리스를 하지 않아도 손등만 이렇게 앞으로 나간 상태에서 헤드만 닫아주시면 알아서 헤드 무게 때문에 릴리스가 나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뭐 하체를 쓰지 않고 팔로만 쓰셔도 거리를 확보하실 수가 있고 상당히 그 강한 임팩을 하실 수가 있거든요. 꼭 한번 따라 해보시고, 아이언도 똑같고 모든 유틸이나 뭐 우드 다 똑같으니까 드라이버로 연습하셔도 피드백이 되게 쉽게 오실 거예요. 연습해 보시고 어, 잘 안 되시면 박상이프로랑 상의하시면 좋겠습니다.